미국 아싸 종류 세 가지. 나도 사실 아싸야. 기만하지 마. 첫 번째, geek. Officially missing you를 부른 긱스가 그 geek이에요. Geek들의 특징은 일단 머리가 엄청 좋고 엄청 파요. 근데 그게 뭐냐? 주로 아이티를 파요. 약간 공대남 이미지? 큰 gaming 노트북 들고 막 새로 나온 전자기기들 다 차고 있고 공상과학 영화 그려진 티셔츠 입고 이런 이미지예요. 근데 얘네는 사회성은 있습니다. 그냥 똑똑해요. 두 번째, dork. 얘네는 사회성이 좀 없어요. 근데 너무 또 나쁜 의미는 아닌 게 행동이 좀 어색하고 사차원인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귀엽고 에? 에? 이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연인 사이끼리도 애칭으로 you dork, 이 멍청아. 근데 geek처럼 머리가 빠리빠리 차진 않아요. 세 번째, nerd. Nerd가 끝판왕이에요. 머리도 일단 좋은데 엄청 집착하고 사회성도 없어. 안경 끼고 있고 이렇게 백팩 메고. 그래서 영화 보면은 nerd 안경 벗기면은 겁나 잘생겨지죠? 난 아니야. 기만하지 마. 너, nerd 달씨는 어때?